이터니티다. 대박. 이터니티 펠릭스? 미쳤다.
그, 그대들의 피맛이 궁금하구나.
어 뭐야, 풍기 왜 여기 있냐? 풍기 앙스텔 샀네. 악동예도 있는데? <laughs> 잠깐만 씨. 그냥 인간입니다도 있는데? 뭐야 이거 씨. 야 에스텔 뭐야.
실험을 실시할 준비를 해주시길
<laughs> 진짜. 그니까 뭐냐 이 판. 어벤져스야?
스탠바이! 오빠한테 이를 거예요.
그니까.
아, 오빠한테 이를 오빠한테 이를 거예요.
<laughs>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오빠한테 이를 거예요.
정신 나갈 것 같다.
오빠한테 이를 거예요. 오, 오빠한테 이를 거예요.
어 뭐야, <laughs> 참 왜 이래. <laughs> 아니
중이병을 치료해주는 약은 없을까요?
아니 이건 뭔 버그야 씨.
상황이라. 느껴보거라.
까비 좀만 더 빨리 가재. 내가 할 일은 살아남는 것이다.
제라도 하네요.
음...
나, 나오너라!
어 고쳐졌다. 드디어. 저 풍기의 팀인데. 풍기의
근처에서 예쁜 옷을 본 것 같은데. 나,
살아 한대 피안카. 요즘 모델링 버그가 엄청 많네. 그 북어 낚싯대 버그도 그렇고.
내 뒤로 오거라.
오씨. 엄? 엄?
울림입니다.
조졌.
좀 더 뒤로 오세요.
진조가 진짜 조짐이 줄임말이었어?
한 번
<laughs>
여기 있었던 사람들 다 어디로 갔을까요?
빨리 죽어, 빨리. 빨리 죽어. <laughs> 북어는 좀 웃겼다. 에스텔도 무릎을 탁 칠 듯. 진짜 집결하자는 건 아니지? 오씨.
왜 뒤로 오거라.
어? 아니, 씨.
액션은 우리 특기라고. 그치? 좌절은 이 몸에게 어울리지 않아.
진짜, 아니, 씨를 몇 번을 당하냐.
이 대사는 마음에 드.
왜 먼저 싸우셨죠? 왜 먼저 싸우셨죠? 근데 팩트, 우리가 먼저 싸운 거 아니다. 쟤네가 먼저 걸었다. 우리는 피해자야. 억울해. 먼저 싸운 적이 없는데 계속 시당해서 먼저 이니시 당하고 시당해서 씨. 아우. 한동이야 심지어. 어쩐지 타지야 이상하더라. 아니 마, 맞냐고. 커리 한동 뭐냐고 이게. 뭐, 뭔 큐야. 빨리 돌려. 지금 얘네 없을 때 돌려야 돼. 와, 설자, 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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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장로. 근데 친구. 근데 나 손장로랑 할 때마다 사출당해. 안 따도 되나, 시야? 이것보다 생나 빨리 클릭하는 게 중요한가 보네. 엄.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출입 금지 지역? 무슨 영화라도 찍나?
나 밥이 없어, 얘들아.
떨어지게. 유감이
사냥을 개빠르게 하니까 첫날에 돈 모이는 게 와, 말, 말이 안 된다.
쳐다보게 되네요. 없네요. 출입 금지 지역? 영화라도 찍나?
어딜
엔지 없이 원테이크로. 알지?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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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분명 좋아할 거예요.
음메씨.
이 몸이 갑니다. 네, 울림입니다.
음.
나, 나오너라! 내 분노!
흔적도 없이
반야 반야.
출입 금지 지역? 무슨 영화라도 찍나?
일로 일로 밀어야 돼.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유감이
<laughs> 멧돼지 점프.
이 정도는 해도 멋진 옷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으니까요.
내가 너무 발목을 잡는 것 같은데.
지금의 저랑 잘 어울리는 장소가 아니라.
근데 나 애초에 빌드업템이랑 다른 거 다 소화하느라 그런 거라. 뭐야 이거. 쟤네 봐.
흔적도 없이 사라지 무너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되냐 이거?
잠시만요. 당장 갈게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오케이.
지워지
잊지 않을게요.
방금 궁 어땠어 로지야?
미지의 장소를 보면
뭐라 안 한 거 보니까 괜찮았단 뜻이죠?
멋진 옷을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으니까요.
어?
햇빛이 들지 않는 옷이라 분명 좋아할 거예요.
흔적도
조심해야 돼. 필요한 건 내가
제네바?
어딜 가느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아싸 제네바 맛있고.
혹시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반파된 배들 뿐이네요.
쿠앙이네. 얘네 못 갔는데?
상황이 안 좋은데. 그래도 아직 기회는 있어. 내키지 않은 건 여전하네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 무너지 도망칠 수 없는
아니, 식량 보급을 요청합니다.
유감이.
나 하느니 하던 대로 하면 되지?
시작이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혹시 스턴트 배워볼 생각 없어? 잘 가르쳐줄게.
어딜 가는 유감이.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액션이 우리 특기라고. 그렇지? 동작도 동작이지만 호흡이 중요해.
확실히 다르다. 어, 왜 말이 안 나와? 이게 버그 언제 고쳐? 이거 중요한데. 아, 일 등 했는데 일 등 한 거 같지가 않잖아. 야, 지린다. 대박. 쟤네 칠 등 했네, 결국. <laughs> 벌써 앙스테를 뽑은 사람이 있네, 이러고 있다. 큰일 났다.